독도를 지키기 위해 불타는 얼음을 찾아가는 강치와 친구들의 모험기. 애니메이션 독도수비대 강치 기억하시나요? 이천이십오 년 애니메이션 독도 강치가 구 년 만에 신작으로 우리 곁을 찾아옵니다. 어린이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다양한 볼거리와 새로워진 이야기. 주목해야 할 관전 포인트는 무엇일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? 신작 애니메이션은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독도와 쉽게 친해질 수 있도록 마법 판타지 어드벤처 장르로 제작됐는데요. 독도는 마법의 섬 강치 아일랜드가 되고 바닷속은 신비한 마법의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.
독도에 일단 마법 학교가 있고요. 대마법사를 키우게 되고요. 그 강치들이 그 학교에 가서 마법을 배우는 겁니다. 단순히 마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생태가 가진 능력을 마법으로서 배워가는 과정들을 그려나가게 되고요.
그리고 마법 스토리에 이게 빠질 수 없죠? 바로 마법 카드입니다.
그 독도의 생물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능력을 마법 카드에 담아서 그 마법 카드를 활용해서 어떤 위기나 또 문제 해결을 할 때 카드에서 발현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주인공 강치들이 위기를 극복하고 독도의 대마법사가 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. 독도는 섬 전체가 천연기념물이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독도에 서식하는 다양하고 희귀한 동식물들은 애니메이션 속 재미있는 캐릭터가 되어 등장합니다.
이번 애니메이션에서는 강치가 가지고 있는 치자의 어떤 의미를 따서 이치, 음치, 아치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들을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캐릭터를 구성하였습니다. 또 강치 외에도 괭이갈매기라든지 독도새우라든지 혹돔이라든지 또 난류성 어종들이 다양하게 등장하면서 이런 모든 것들을 캐릭터화했습니다.
이뿐만이 아닙니다. 독도의 천연기념물인 사철나무와 삽살이도 만나볼 수 있고요. 거북손과 청상아리 등 독도를 대표하는 생물을 알아가는 재미도 느껴볼 수 있습니다. 이번 신작의 컨셉은 알린다, 밝힌다, 지킨다, 보호한다입니다. 기획 단계부터 방대한 자료 분석과 심도 깊은 연구 과정, 그리고 콘텐츠를 활용한 지속적인 독도 홍보 활동 등을 통해 재미있고 유익한 독도 이야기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. 우리가 잘 몰랐던 독도를 알아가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?
대한민국의 고유 영토, 독도 수호의 시작은 바로 여러분의 관심입니다. 지금은 콘텐츠의 시대. 우리 땅 독도를 지키는 가장 쉽고 재밌는 방법. 독도 강치 애니메이션과 함께하세요.
우리 어린이들이 강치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독도를 더욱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커졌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방송될 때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